제가 그래서 소장님한테 말했어. 소장님, 소장님, 여러 얘기를 하면서 소장님, 어, 찍어주세요. 다섯 개만. 어, 거두절미하게 다섯 개만 찍어주세요. 다섯 개만 찍어주세요. 제가 잘하면 위례로 갈 수 있는데요. 다섯 개만 찍어주세요. 딱 하니까 찍어주더라고. 우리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동탄 찍어달라고 그랬잖아요. 동탄 찍어줘서 동탄의 현지에서 오랫동안 부동산 했, 했던 소장님이 다섯 개 찍어줬는데 여기도 제가 다섯 개 찍었습니다. 자, 제 의견 조금 넣을 테고 이 다섯 개가 어느 건가 볼게요. <laughs> 제일 궁금해요? 자, 다섯 개 찍은 거. 자, 난 개명까지 했다. 음, 이름 바꿨어요. 가성비로 당할 자가 없을걸? 어. 이 아파트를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에요. 그 아파트가 뭐다? 위례 더힐 오십오. 아까 광명 역세권이랑 위례 신도시랑 비교를 했죠. 어. 얘 개명했어요. 원래 위례 부영해갖고 여기 뭐야 통닭마크, <laughs> 통닭마크인가? 아, 머낙마크. 음. 그냥 저 통닭마크라고 하거든요. 이게 닭 마크 있고. 그런데 어, 이분들이 개명을 했죠. 이름 바꿨죠. 더힐 오십오. 멋있더라고. 구조는 좋아요. 어. 그리고 이거 통닭마크죠. 이거 이때 저 기억나요. 위례 신도시가 분양을, 위례 부영이 분양을 했는데 <laughs> 치킨마크. 이제 그만. 또 위례 사는 사람 기분 나빠. 여기 사는 사람 또 기분 나빠요. 자, 쉿, 쉿, 그만, 그만. 얘가 분양을 했을 때 정확히 기억나요. 위례 부영이 딱 분양을 했는데 그때 당시 약간 충격을 줬어. 왜? 모델하우스 보면은 뭐처럼 생겼다? 그리스 신전처럼 생겼죠. 위례 회장님이 그 고집이 있으셔갖고 어, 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리스 신전. 이게 <laughs> 참 위례 신도시에 진짜 매력인지 모르겠지만 위례 신도시는 이런 거 어, 모델하우스 이렇습니다. 요새도 이렇게 나와요. 우리나라 어디서 볼 수가 없어. 이거야. 기겁을 하게 되지. 자, 모델하우스, 어, 명지 국제도시도 그렇고 그 고집, 회장님만의 고집, 부산 명지도 이렇고 온천 같아요. 저는 그리스 신전으로 얘기하는데 어, 뭐 이래요. 하, 그리스 신전 여기 뭔가 아테네랑 뭐 헤라클레스랑 어 헤라클레스랑 뭐 아테네 뭐 나타날 것 같아. 어, 이 누리끼리한 황, 이 누리끼리한 베이지색, 그리고 알 수 없는 기둥들, 그쵸? 그리고 고대 그리스 양식을 따라한 요 참, 창문, 그죠? 위에 삼각형 지붕까지. 어, 팔십 년, 이거, 이거 희소성 있어. <laughs> 그쵸? 희소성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이렇지. 하, 뭐, 이렇습니다. 그래요. 여기 위례, 그때 당시에 똑같이 위례부영도 모델하우스를 그렇게 졌다가 분양이, 분양이 되게 안 됐어요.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났어. 그래갖고 이병수 오십삼 평 미분양 하나 건지고도 얼마나 고생했는지. 와, 오십삼 평이 입주 때 마피 삼천까지 떨어졌다가 확 올랐죠. 그죠? 이천십육 년 입주 때 그랬어요. 그래갖고 다시, 다시 갈게요. 위례 더힐 오십오. 어, 모델하우스를 그리, 그리스 신전같이 져놓고 청약 결과를 했더니 아주 폭망했어요. 그러니까 청약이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났어. 그래갖고 회장님이 방문해서 회장님이 어떻게 했다? 어, 니네 모델하우스 하나 저, 더 줘라. 그래갖고 현대식 모델하우스를 졌죠. 그리고 나서 내부 인테리어도 바꿔줬어요. 현대식으로. 그래서 어쨌든 부동산 경기 좋아져서 완판은 됐는데, 참 위례가 말도 많고 좀 탈도 많고, 여, 위례는 여기 더힐 오십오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어린이들의 천국 최대 강점은 학, 학, 학군이다. 아직 학군이 그렇게 성숙되진 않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학군 중에 이 자연앤 래미안 이편한세상 학군이 거의 알아준대요. 사실 고등학교 되면 애들이 옮기도 돼. 뭐 강남 쪽으로 학교 다니나 옮겨도 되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학군은 이 이편한, 저희 자연앤 이편한세상 래미안 학교 인근에 초품하고 끼고 있어갖고 굉장히 선호도가 높아서 얘는 구일삼 대책 이후 가격 방어까지 같이 됐대요. 왜냐? 여기는 공공분양이에요. 자연앤 경기도 시공사랑 래미안 이편한세상 또 단지도 대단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번 어린이들의 천국 최대 강점은 학군이다. 그래서 여기를 소장님이 추천해 줬어요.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가 또 학군을 무시할 수 없잖아요. 특히, 어, 지방 대도시도 어떻게 투자할 때 뭘로 간다? 학군으로 하는 거고, 우리도 강남도 뭐 교통도 있지만 강남에 학군도 무시 못 하잖아요. 이 위례 신도시에 또 어느 정도 형성된 여기 자연인 이편한 세상 학군이 괜찮아갖고 요 아파트 학군에 따라 가격 방어되는, 그쵸? 한빛 학군, 레비토리님 한빛 학군. 역도 맞아요. 역도 멀지 않고, 그래서 여기를 가성비로 추천해준다 라고 했어요. 다음 볼게요. 다음 내가 위례 대장이다. 어, 뭐 딴 분들이 들으면 기, 기분 나쁜데 그 소장님 의견은 해안선님 여기 공원 끼고 있고 남위례에 물론 서울 송파급의 뭐 아이파크 쪽 역, 역 쪽도 가격이 비싼데 그래도요 저라면은 대단지에 천 끼고 있는 위례 자이가 대장이 아닐까요? 라고 하면서 제가 실거주 한다면 그래도 가격, 여기도 가격 방어가 되는 위례 자이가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그래서 저도 어, 일부 동의합니다. 음. 래미안은 좀, 래미안도 고급이지만 어, 좀 단지가 소규모고 뭐 거의 막상막하죠. 막상막하지만 그래도 저도 사실 이게 언제 분양했냐면 이천십사 년 시월에 분양했는데 물론 여기 청약해서 떨어졌지만 여기도 앞에 천 흐르고 뭐 테라스 있고 여기도 또 대단지에다가 또 일군 브랜드 어, 라고 따졌을 때 내가 위례 대장이다. 위례 자이. 어. 저도 위례 간다면은 위례 자이가 좋아 보여요. 그냥 개인적으로 위례 자이도 저도 그동안 눈, 눈 봐왔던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 소장님 의견에 동의해서 어, 인서울, 인서울 서울 역세권 프리미엄 작지만 강하다. 강한 단지. 여기, 여기 보면 중앙 푸르지오가 두 단지가 있는데 여기에 뭐다? 향후 지금 여기 없죠. 향후 뭐가 온디? 인서울 역세권 프리미엄 작지만 강하다. 어, 여기 초역세권 여기 여기 생기죠. 위례 신사선. 그래서 중앙 푸르지오를 제가 네 번째로 뽑아요. 이거는 소장님 의견이에요. 저도 동의해요. 여기 또 트레진몰 있고 휴먼링 안에 있고 나중에 여기 트램도 여기 생기고 위례 신사선 역 생기면 나중에 아마 더블 역세권 되겠죠. 더 당연히 더블 역세권 되고 역세권도 가성비를 봐야지. 신안인스빌 아스트로. 자, 신안인스빌도 평, 큰 평인형인데 위치가 어디다? 하남시에 있어요. 하남시. 하남시에 있고 여기도 아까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여기 위, 역 인근에 바로 붙어 있어. 근데 가성비를 안 따질 수 없단 말이에요. 위치가 좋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중앙 푸르지오는 또 서울이라는 프리미엄이 붙었지만 얘는 학군이 뭐 하남시로 갔지만 그래도 가성비를 봤을 때 역세권의 가성비 따지면 신안인스빌 아스트로를 다섯 번째로 친다 라고 소장님 의견과 제 의견도 거의 똑같았어요. 부동산 소장님도 거기서 부동산 하면서 음, 말씀해 주시는데 다 저도 뭐 얘기하고 옛날부터 위례 신도시를 봐왔으니까 그런 식으로 서로 소통하면서 했는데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단지를 했어요. 이 단지를 뭐 갭 투자하려면 크, 크겠죠. 자, 첫, 첫 번째 다시 정리할게요. 일 번 위례 더힐 오십오, 이 번 자연앤 래미안 이편한세상, 삼 번 위례자이, 사 번 중앙 푸르지오, 오 번 신안인스빌 아스트로. 아무래도 투자는 투자금이 많이 들어요. 뭐 갭 투자 막 오억씩 들어갈 거예요. 여기 오억씩, 오억 들어가서 투자로 오억 투자해서 뭐 상승률을 보는 것보다 저는 이왕이면, 어, 실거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안 돼요. 여기는 뭐 십몇 억씩 하고 전세는 뭐 육억 칠억 하니까 한 오억 사억 막 그렇게 들으니까 여기는 안 되고, 일 번은 실거주. 우리 레비토리님 일이 제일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일이 제일 좋은 게 아니고 그냥 단순 번호일 뿐이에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가성비 당할자가 아까 팔억대였으니까. 그리고 학군이 좋다. 그리고 나름 대장 아파트다. 그리고 서울이다. 그리고 역세권 프리미엄을 갖고 있다. 단지는 작지만 강하다. 그리고 역세권의 가성비 따졌을 때 오 번이 된다. 사실, 어, 그 소장님 의견일 뿐이지 제 개인적으로 뭐다? 위례는, 어, 위례 신도시는 다 살기 좋다. 어, 호반도 좋아요. 학군도 있고 항아리 상권에다가 상권도 되게 많이 있고 애들도 많고 막 바글바글하고, 어, 호반도 좋죠. 그리고 롯데도 좋고 가성비 따지자면 아니 뭐 어디가 좋다기보다도 다 좋다. 음, 그렇게 마무리 질 수 있, 있겠어요. 자, 요렇게 해서 학군까지 여기 아파트 다섯 개까지 찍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